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병술일주 임인년 계묘년을 알아보겠습니다. 임인년 어, 병술일주는 음, 자, 일단 병술일주는 지지에 돈과 일을 같이 가지고 있네요. 병신합수가 있어서 부부관계가 좋아 보입니다. 병술일주는 어, 주로 궁합이 좋은데 일찍 결혼해서 자식을 많이 두는 편입니다. 다만 친구 같은 배우자라서 어, 가끔 다툼이 있지요. 그래도 부부가 같이 자영업을 하는 경우도 많고 돈도 잘 버는 타입입니다. 임인년의 병술일주는 관이 들어와서 생활 전반에 변동이 생깁니다. 우선 직장의 변동이 예상되는군요. 구직자들은 취업의 기회가 오겠지만 직장인들은 이직을 할 수도 있겠죠. 사업자들은 사무실 이전이나 또 다른 사업에 금전을 투자하기도 합니다. 병임충은 건강상의 문제로 나타날 수도 있겠죠. 임수가 편관이라서 어, 자녀의 학교 문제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학과 진로가 바뀌거나 친구 간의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 병임충은 어, 임인년 초반에 빠르게 나타나는데 다행히 지장간에 무토가 무임충이 되어서 임수의 작용이 줄어듭니다. 일에 열중하다 보면 관의 작용이 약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병술일주의 지장간이 신금정화 무토지요. 임인년 중반으로 갈수록 병화가 힘을 얻어 관성의 작용이 줄어드는데 정임합으로 임수가 거의 힘을 못 쓰니 정상으로 돌아온 듯합니다. 임인년 하반기에는 계약 관련 일들이 생기는데 어, 사업 확장이나 배우자가 사업을 시작하는 경우도 있고 집을 이사할 일이 생기니까 신중을 기해야 하겠습니다. 병술일주 남자의 경우를 보죠. 어, 임인년 중반에 잔잔한 봄바람이 부는군요. 어, 병신합으로, 병신합 애인이 생기기는 하나 어, 시절 인연으로 오래 가지는 못하고 금전 지출이 예상이 됩니다. 어, 오로지 금전 지출만 예상되는군요. 어, 곧 다시 가정으로 돌아오리라 예상이 됩니다. 병술일주 여자의 경우를 보죠.
임인년 초반에 남자가 들어오는데 임수 관성이 병화를 녹여서 시원한 감이 있습니다. 지장간이 암합되어 깊은 관계로 어, 발전하지만은 임인년 후반에 무임충으로 갈등이 야기되니 조절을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 다음은 병술일주 계묘년을 살펴볼게요. 계수가 관성이라 취업도 되고 승진도 되겠습니다. 운이 좋으신 분들은 당선 합격, 경사가 있겠죠. 자, 봉사하는 단체에서 일이 많아지고 감투를 쓰기도 합니다. 바빠지겠죠. 계묘년 초반에는 진로를 바꾸거나 다른 사업을 시작하기도 합니다. 계묘년은 계묘, 계묘년의 묘목은 인성이라서 문서상의 이득이 예상되는데 자격증 취득이나 매매 계약이 성립될 수도 있겠지요. 관이 좋은 분들은 유산 상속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계약관계에서 금전 지출이 따른다는 건데요. 계묘년 후반기에는 을신충으로 그 효과가 더 크다는 거죠. 어, 을신충이니까 금전 지출이 더 많다는 겁니다. 따라서 후반기에는 계약관계를 피해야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때는 어, 충이 있어서 피해야 될 것 같습니다. 병술일주 여자분의 경우를 보죠. 계묘년에는 계수 남자가 들어오는데요. 계수는 병화의 정관이라서 남편감으로는 좋은데 뭔가가 모자랍니다. 자, 정직하지만 밋밋하고 강함보다는 부드러운 쪽이랄까요? 사실 병술일주 여자는 돈과 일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다지 아쉬울 것도 없습니다. 게다가 이번에 들어온 계수 남자는 수가 조금 부족한 면이 있죠. 그리고 만날 때마다 병술 여자의 지출이 커지니까 기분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돈만 나간다는 거죠. 결국 후반에 을신충으로 돈 문제로 다툼이 예상됩니다. 사람은 좋은데 조금 아쉽습니다. 아무쪼록 좋은 사람 만나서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